자, 우리 도담반 친구들의 아름다운 무대. 잠시 뒤에 우리 응가송의 음악에 맞춰서 아주 귀여운 무대, 또 재치 넘치는 무대, 우리 아이들이 정성스럽게 준비한 무대를 아, 잠시 뒤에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도담반 친구들 어, 마지막 무대네요. 반별 마지막 무대. 네. 아, 거기가 아니었어요? 네. 아, 아 거기구나. 네. 어, 옆으로 한, 한, 한 칸씩 당겨, 얘들아. 어. <laughs> 네. 아, 이런 게 또 이렇게 어린이집 발표에 예, 또 재미있는 거, 재미인 것 같아요. 네. 어, 네. 어, 우리 아이가 갑자기 거부하기 시작했어요. 네. 어, 자기가, 어, 좋습니다. 네. 자, 됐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시작을 좀 해볼까요? 우리 친구들 앞에 담임 선생님 봐주시고요. 학부모님들 박수 함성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네. 저기 선생님 보세요.
트니트니 친구들 응가 율동 해볼까요?
아니, 지금 코딱지 팔 때가 아니에요. 선생님 보세요. 네.
응가 응가 다 같이 준비.
다 같이 박수!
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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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뿡뿡뿡뿡뿡 뿡뿡뿡뿡뿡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.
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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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니. 지금은 안 돼요, 지금은 안 돼요. 힘 주면 안 돼요, 주면 안 돼요.
박수 더 크게. 네, 박수!
변기를 찾아요, 변기를 찾아요. 힘차게 달려봐요.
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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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아플 때 혼자 해봐요.
트니 트니. 바지를 내려요, 바지를 내려요. 변기에 앉아요, 변기에 앉아요. 주먹을 꽉 쥐고 주먹을 꽉 쥐고 엄마를 외쳐봐요.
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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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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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트니 트니. 또 아파요 또.
어이구, 네, 조심해요. 네, 무대 끝났죠? 다, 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도담반 친구들의 응가송. 네, 누구야? 잘했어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친구들. 아, 우리 친구들 뭐 리듬을 타면서 아, 정말 무대 위에서 활기찬 에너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었던 아주 소중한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잘했습니다.